요거 어떻게 사실 이거는 사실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 좀만 고민하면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BR을 제가 사실 사용하지 말라 했죠. 기본적으로 패딩 마진은 여러분들 안 배웠기 때문에 제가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떻게 그러면 BR을 사용해서 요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냐? 아, 강사님, 이거 도대체 NBSP는 사용해도 되는데 BR 사용하지 않고 뭐 높이 뭐 쓰라고는 했는데 뭐 이미지 간 여백 30픽셀 맞추라 했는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의외로 간단합니다. 저는 이거를 일단 복사를 해서 섹션 안에 가둘 거예요. 자, 섹션 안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NBSP 사용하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요 이미지 간 여백 주기 위해서 NBSP를 이거 줄 거예요. NBSP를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줘볼까요? 여기는 빼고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섹션 안에 얘는 이미지 이들 가운데로 보내야 되니까 text align center 주고 그 다음에 섹션 안에 있는 이미지의 너비를 조금 바꾸겠습니다. width 300픽셀, 그 다음에 height 300픽셀 주면 이미지가 이렇게 쪼그라들겠죠. 그죠? 근데 얘네가 이렇게 나와요, 기본적으로. 자, 여기까지 아마 여기까지는 잘 됐을 거예요. 그쵸? 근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묻는 질문이 그러면 위아래 도대체 어떻게 떨어뜨리냐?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다 어떻게 한다? 저는 요 가운데 있죠? 요 세 개 이미지가 위 세 개 이미지잖아요. 그리고 요 이미지 세 개가 아래 이미지 세 개고요. 그러면 여기다 뭐 넣는다? div 하나 넣을 거예요. div. 자, div 넣으면 div가 뭐예요? 디스플레이가 블럭이죠, 블럭. 블럭이기 때문에 그 블럭인 요소한테 뭘 줄 수 있다? 높이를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display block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한 줄을 다 쓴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섹션 안에 있는 div. 자, 만약에 지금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백그라운드 줘도 얘 안 잡혀요. 왜냐면 높이 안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height를 제가 30픽셀 줘볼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요것만 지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요걸 묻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div를 쓰면 얘가 블럭이잖아요. 블럭이기 때문에 얘가 한 줄을 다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위하고 아래가 자연스럽게 나눠진다. 이런 것도 의외로 여러분들이 쓰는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div 자체를 하나 만들어 투자를 해놓고 여기다가 추가를 해놓고 여기다가 div 자체한테 높이 속성 높이를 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얼마나 태그 속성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냐 없냐를 묻는 질문이었어요. 이게 처음 만들어 볼 때는 어려운 게 당연한데 여러분들이 좀만 고민하면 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